아침부터 혈당 올리면 하루하루가 피곤하지 않나요? 준비물은 토마토 여덟 개, 파슬리, 올리브 오일, 소금, 마늘. 믹서기에 토마토와 마늘을 넣고 돌려줍니다. 삼, 사인분 양이니 냉장 보관 후 나중에 드세요. 올리브 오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소금은 한 바퀴. 중불에 십오 분 끓여줍니다. 십오 분 뒤 묽게 변하면 완성입니다. 계란 후라이도 한번 해볼까요? 칼로리 낮은 통밀빵, 드립커피도 한 잔. 칼로리가 낮아 개운하고 가볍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아침 메뉴 바꿔보세요.